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춤을 잘 추십니까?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춤을 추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춤추다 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춤을 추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춤추다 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재밌게도 상형의 원리와 형성의 원리가 동시에 있는 그러한 재밌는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글자의 서체 변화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춤추다 무라는 글자의 서체 변화인데 가장 왼쪽의 모양을 보세요. 모양을 보시면 저기 어떤 모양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저것은 사람이 양팔을 벌리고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새의 깃털 같은 거예요. 깃털 같은 거. 깃털 같은 것을 모아놓은 건데 그 장식용 뭐 그런 겁니다. 장식을 위해서 뭐 쓰는. 그래서 그거 손에, 양손에 깃털 같은 것을 들고 춤을 추는 모양이에요, 저게. 그래서 춤을 추는, 그렇게 멋있게 춤을, 화려하게 춤을 추는 그러한 모습을 본떴다라고 해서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여기에는 뿐만 아니라 형성의 원리까지 더해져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졌겠지만 시대가 지남에 따라서 이 글자의 서체가 변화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의 서체를 한번 보세요. 지금의 모양, 글자 모양. 보시면 아랫부분에, 글자의 아랫부분에 좀 이상한 모양이 있죠. 그게 어떤 글자냐면 저것은 발이, 양발이 가지런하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그러지는 것을 나타내는, 운-, 발이 움직이면서 가지런한 것이 어그러지는, 즉 발이 동작하는 것을 표현한 어그러지다 천이라는 글자예요, 저게. 그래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그렇게 새로운 글자가 더해준 겁니다. 즉 춤출 때 상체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다리도 움직이잖아요, 발도. 그래서 발이 움직여가면서 이렇게 같이 상체도 움직이는 그러한 춤추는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형성의 원리로 아랫부분에 어그러지다 천이라는 글자가 더해준 겁니다. 그게 재밌죠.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사람의 양손에 깃털 같은 것을 들고 화려하게 동작하는 거고, 아랫부분은 다리를 움직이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형의 원리와 형성의 원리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무라는 음은 그럼 어디서 왔냐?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저 사람의 상체, 즉 손에 뭔가 들고 있는 춤추는 모양이 바로 없을 무라는 글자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데 바로 그 음, 무라는 음으로 활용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글자는 이렇게 상형의 원리와 형성의 원리가 동시에 담겨져 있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람의 손에 깃털 같은 것을 들고 발을 움직여가며 춤을 추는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춤추다, 춤추게 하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예요.
이게 재밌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화려하게 손에 뭔가를 들고 다리를 움직여가면서 화려하게 춤을 추는 그러한 모습을 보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쉽게 파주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우리가 무대라고 할 때 그 무자 또는 무용에서의 무자, 가무에서의 무자가 바로 이 춤추다 무라는 글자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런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다리를 이용하고 손을 이용해 가면서 화려하게 춤을 추는 그러한 모습을 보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쉽게 파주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춤추다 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